내가 나오는 뉴스 HCN.
이슈브리핑입니다. 지난해 저출산 해법으로 도입한 외국인 가사관리사 시범사업이 본사업 전환 없이 1년 연장됐는데요. 이용요금이 월 300만 원에 육박해 고비용 논란은 여전합니다. 자세한 내용 김동은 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일명 필리핀 이모님으로 불리는 외국인 가사관리사 시범사업이 연장됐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서울시와 고용노동부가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 외국인 가사관리사를 처음 도입했습니다.
네.
이 시범사업 형태였는데요. 기간은 지난해 9월 3일부터 올해 2월 28일까지였습니다. 당초 서울에서 시범사업 종료 후 이를 전국 단위의 본 사업으로 확대할 계획이었는데요. 하지만 관계부처 간 협의가 미뤄지고 지방의 저조한 수요 등을 이유로 이 시범사업은 1년 더 연장된 상태입니다.
네, 시범사업 도입 시점부터 고비용 논란이 일었는데 이번엔 이용요금이 더 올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이달 4일부터 외국인 가사관리사 89명이 서울의 148개 가정에서 아이돌봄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3월부터 이용 비용은 주 40시간 기준 월 300만 원에 육박합니다. 이전 비용과 비교해 50만 원가량 늘어났는데요. 높은 비용 탓에 강남 이모님 사업이란 비판도 커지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비용 부담 완화 대책으로 서울형 가사 서비스 바우처를 제공한다고 밝혔지만 연 70만 원에 불과해 실질적 지원 효과는 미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비용이 높다 보니까 외국인 가사관리사 사업이 저출산 해법이 아닌 강남 고소득층을 위한 특혜라는 지적도 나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시범 사업의 통계를 살펴봐도 그렇습니다.
네.
전체 이용 가정 가운데 강남, 서초, 송파, 이른바 강남 3구 거주 가정이 전체 이용자의 30% 이상을 차지했는데요. 또 실제 이용 가정의 73%는 부부 합산 가구 소득이 월 900만 원 이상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저출산 해법이 아닌 이 고소득층의 합법적 영어 도우미 수급 경로로 변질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외국인 가사관리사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외국의 경우는 어떤가요?
네, 먼저 홍콩은 1973년 이 제도를 가장 먼저 도입했습니다.
네.
이 홍콩의 경우에는 현재 외국인 가사관리사 비용이 월 최소 80만 원 수준인데요. 이 싱가포르의 경우에는 이보다 더 저렴합니다. 홍콩은 외국인 가사관리사에게 최저임금을 적용하지 않고 싱가포르 역시 외국인 가사관리사의 최저임금을 파견국과 협의해 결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나라 모두 이용 요금이 이용가정 소득의 20%를 넘지 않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저출산 대책이자 맞벌이 가정 지원의 취지를 살리기 위해선 관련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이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본래 취지가 무색하게도 현재 상황에서는 서민층은 엄두도 내지 못하는 그림의 떡이 되고 있는 사업임은 분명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공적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가사관리사 시장을 민간에 맡길 것이 아니라 저소득층과 맞벌이 가정을 위한 공적 지원이 우선돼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편 정부는 외국인 유학생과 결혼 이민자 가족 등을 최저임금이 적용되지 않는 가사 사용인으로 활용하는 시범사업 추진을 계획 중에 있는데요. 이 역시 법적 보호 부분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현실적인 대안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지켜볼 대목입니다.
네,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